지난 칠월 미국 최대 이동통신사 에이티앤티는 해킹 공격으로 고객 일억 천만 명의 통화와 문자 전송 내역 데이터가 유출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사실상 고객 거의 전부가 피해를 입었던 것입니다. 통화나 문자를 주로 주고받는 사람들의 네트워크는 사용자 프로필 분석의 핵심 정보가 됩니다. 기존에 유출된 다른 데이터와 결합해 실제 신원을 알아낼 수도 있습니다. 에이티앤티는 이 공격을 한 샤이니헌터라는 해커 집단에 삼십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주고 유출된 데이터를 삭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샤이니헌터는 클라우드 데이터를 활용하기 좋게 가공하는 기업인 스노우플레이크 계정에 접근 권한을 얻은 뒤 이를 이용해 이 회사 고객사 데이터를 훔쳤던 것입니다. 미국 공연 티켓 예매 사이트인 티켓마스터 회원 고객 정보 오억 육천만 건이 유출된 것을 비롯해 백육십오 개 고객사가 피해를 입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첨단 아이티 기업들이 제공하는 클라우드와 네트워크, 데이터 솔루션 등의 편리한 서비스가 도리어 공격자를 불러오는 관문 역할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클라우드 서비스의 확산과 모바일 기기의 보급, 사물 인터넷 기술의 발전으로 디지털 인프라에 대한 의존도가 점점 커짐에 따라 사이버 공격 위험도 커지고 있습니다. 사이버 보안은 이 같은 위협으로부터 조직과 사용자를 보호하기 위해 사용하는 기술적 수단과 보안 정책, 위기관리 방법, 교육과 훈련의 집합체입니다. 국가와 기업의 주요 디지털 인프라와 네트워크, 클라우드 등 사이버 세계의 모든 구성 요소들이 보호를 받아야 합니다. 사이버 공격이 새로운 방법을 시도하며 발달하고 사이버 보안 기술도 이에 맞서면서 창과 방패의 싸움이 끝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사이버 공격의 위험을 더욱 높이는 것이 생성형 에이아이의 발달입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를 악용해 피싱 문자나 악성 코드를 담은 이메일을 맞춤형으로 대량 제작해 뿌리고 있습니다. 높은 수준의 해킹 지식이 없어도 생성형 에이아이의 코딩 지원 기능을 활용해 malware를 만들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보안 연구자들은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프로그램에 쓰이는 생성형 AI 기능인 코파일럿을 악용해 직원 이름으로 피싱 메일을 작성해 회사 내부에 발송하거나 직원 연봉표 같은 민감한 정보를 얻어낼 수도 있습니다. 에이아이로 인해 사이버 공격의 규모와 빈도가 더 커질 위험이 있으나 반대로 에이아이를 이 같은 대규모 사이버 공격의 패턴을 빠르게 인지하고 위협을 사전에 감지하는 도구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하는 사이버 보안 기술 개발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과학기술 분야 사이버 안전을 책임지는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 역시 에이아이를 이용해 디지털 인프라를 지키고 있습니다. 키스티 과학기술 사이버안전센터는 정부 출연연구기관 등 우리나라 과학기술계 전반의 사이버 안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과학과 산업 발전, 국가 안보에 기여할 핵심 연구개발 결과를 지켜내는 것입니다. 과학기술 사이버안전센터는 사이버 공격에 이용되는 특정 유형의 정보를 전용 보안 정비에 적용해 유사한 데이터를 잡아내고 관제 요원들이 분석해 실제 공격으로 판단될 경우 즉각 대응하게 됩니다. 키스티는 요원들이 직접 관리할 수 없을 정도로 폭증하는 사이버 공격에 맞서기 위해 에이아이를 활용한 사이버 공격 자동 분석 시스템 스마터를 이천십육 년 개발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학습을 통해 스스로 공격 탐지 알고리즘을 만들어 보안 이벤트를 분석하는 보안관제 AI 기능을 결합했습니다. 보안관제 전용 AI 자동화 플랫폼 키스티어의 탄생이었습니다. 주요 연구기관에서 수집된 사이버 공격 트래픽 데이터를 바탕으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스스로 관제할 수 있습니다. 과학기술 사이버안전센터가 추적하는 하루 천만 건에서 이천만 건의 보안 이벤트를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시각화해 보여주는 사이버 공격 실시간 추적 가시화 시스템도 도입했습니다. 앞으로도 키스티 과학기술 사이버안전센터는 데이터와 인공지능 기술을 기반으로 세계적 수준의 보안 원천 기술을 확보해 국가 차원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더욱 강력해진 사이버 보안 기술로 사이버 위협에 대응할 키스티 과학기술 사이버안전센터의 행보를 기대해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